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로그 a, x제곱 2 플러스 2ax 플러스 5a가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a의 값의 합은, 자, 그럼 밑 조건 따져보면, 자, 미친 a는 1이면 안 되고, 두 번째 미친 a는 0보다 커야 합니다. 진수 조건 따져주면 세 번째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5a가 0보다 커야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어떤 2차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기 위해서는 근이 없어야 하고, 근이 없다는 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걸 의미하죠. 그럼 여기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를 활용해주면 4분의 d를 찾아주면, 자, a제곱 마이너스 5a가 되고 얘가 0보다 작아야지 이 2차 함수가 항상 모든 실수에서 0보다 크겠죠. 자, 얘를 부등식을 정리해주면 a-5가 0보다 작고 a가 0부터 5까지가 됩니다. 자, 수직선을 표현해 봤을 때 0하고 5 사이에 있을 때 2차 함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게 되고, 자, a가 1이면 안 됐기 때문에 a는 1을 구멍을 뚫어주고요. 자, 여기서 만족하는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만족하는 모든 정수 a 값은 여기에 있겠죠. 정수를 나열해주면 2, 3, 4가 되겠습니다. 다 더해주면 정답은 1번인 9가 되겠네요.